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오늘 영상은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의 요청에 의해 제작된 영상입니다. 반크의 의미 있는 활동을 응원하는 마음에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대가 없이 무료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따라서 유료 광고 포함 태그는 달지 않았습니다. 일본 육상자위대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해 자위대와 관련해 또 한 번 일본 국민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일본 중부 기후의 육상자위대 사격장에서 총격이 발생한 후 자위대 대원들이 현장 부근에 모여있는 모습입니다. 이날 총격 사건은 오전 아홉 시 십 분쯤 일본 중부 기후시 육상자위대 히노 기본 사격장에서 새 대원 교육의 일환으로 실탄 사격 훈련을 하던 중 일어났습니다. 자위관 후보생 한 명이 대원 세 명을 향해 총을 발포했고 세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일본 방위성에 따르면 자위대원 세 명이 병원에 이송됐으나 두 명이 사망하고 한 명이 다쳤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 후보생이 지도원을 향해 총을 발포했다는 정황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후현 경찰은 이날 총격 사건과 관련해 십팔 세의 남성 자위관 후보생을 살인미수 혐의로 현행범 체포했습니다. 용의자는 사격장 내에서 타인을 해칠 의도를 갖고 다른 남성 자위관에 총을 발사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현지 경찰 조사에서 총을 발사한 사실을 인정했다고 합니다. 육상자위대에 따르면 히노 기본 사격장은 나고야시의 사령부가 있는 육상자위대 제십사 단이 관리하는 사격훈련장으로 십사 단 소속 대원들이 자동 소총이나 권총 훈련 때 사용합니다. 자위관 후보생은 자위관이 되기 위해 기초적인 훈련을 받는 대원으로 십팔 세 이상 삼십삼 세 미만 남녀가 응시할 수 있는데요. 훈련을 받은 뒤 육해공 자위대 이사가 되어 약 이에서 삼 년의 임기를 맡게 됩니다. 아베 전 총리를 저격하고 기시다 현 총리를 테러하려 했던 용의자 역시 모두 자위대 출신이었는데 또다시 자위관 후보생의 발포 사건까지 발생한 것입니다. 일본 내에서 자위대를 믿고 국방을 맡길 수 있는지에 대한 자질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더 이상 일본은 안전한 나라가 아니라는 우려의 목소리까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본 자위대의 고질적인 인력 부족과 자질 논란은 오랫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일본은 자위대 총 인원의 팔십 퍼센트도 채우기 어려워지자 현행 스물여섯 살에서 서른두 살로 완화하고 함정에서의 사적 메일 사용을 허용키로 하는 등 여러 가지 당근책을 제시했지만 여전히 지원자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령 제한은 한국군의 병사에 해당하는 자위관 후보생과 부사관에 해당하는 조사 후보생입니다. 하지만 병사에 해당하는 자위관 모집은 여전히 어려워 사 년 연속 채용 목표를 채우지 못했습니다. 특히 해상자위대의 채용 인원은 목표의 오십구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할 정도로 심각한데 훈련 등으로 한 번 출항하면 몇 달씩 먼 바다에 머물러야 하는 데다 이 기간 메일이나 에스엔에스 등으로 외부와 연락할 수 없어 젊은이들이 기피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해상에서도 이메일을 허용키로 한 것입니다.
일본 방위성은 자위관 응모자 확충을 위한 전담 부서까지 설치하면서 사람 모으기에 급급한 상황인데요. 이 때문에 자질 미달의 지원자가 넘쳐나다 보니 자꾸 사고가 발생하고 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지원자는 부족합니다. 이런 인력 부족은 자질 부족으로 이어질 우려가 크고 이는 전투력 약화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일본 군대의 자질 문제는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닙니다. 과거에도 일본군은 정상적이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에투섬 옥쇄의 비극입니다. 이 전투는 살아서 포로가 되는 치욕을 당하지 말자를 외치며 병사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일본 사상전의 폐해를 여실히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태평양 전쟁 초기 승전보를 울리던 제국 일본의 팽창은 스스로 걷잡을 수가 없을 지경에 이르고 맙니다. 급기야 일본군은 미 해군 기동함대와의 결전 후보지 중 한 곳이자 미국 본토라는 상징성을 갖는 알래스카의 알류샨 열도에까지 손을 뻗게 되는데요. 특히 일본과 가까운 이 지역은 추후 일본 본토 공습에 이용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필수적으로 확보해야 할 표적으로 설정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일본군은 알류샨 열도의 에투섬에 상륙하여 순식간에 섬을 제압했습니다. 하지만 국력의 한계를 초과한 팽창은 결과적으로 독이 되었고 한정된 병력과 자원으로는 방대한 전선을 유지시킬 수 없었습니다. 일본 해군의 우세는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미드웨이 해전의 참패로 꺾이고 말았습니다. 결정적인 전투들에서 압도적인 물량 투입으로 밀어붙이던 미국은 천구백사십삼 년 에투섬을 탈환합니다. 수적으로 열세에 놓였던 야마자키 대좌 이하 에투섬 수비대 잔존 병력은 미군을 향해 총돌격하다가 대부분 전사했습니다. 만세를 외치며 무모하게 돌격하는 일본군 병력들은 미군에게 손쉬운 표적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사십삼 년 오월 삼십일 일본 전쟁 지도부는 에투섬 수비대의 전멸을 국민들에게 발표하면서 옥쇄, 즉 옥이 깨지듯 아름다운 최후로 예찬했습니다. 이 옥쇄 문구가 총력전 체제의 전면으로 등장한 것은 아시아 태평양 전쟁을 넘어 일본사 그리고 동아시아사에서 커다란 의미를 가집니다. 최후의 돌격을 벌이다 전멸한 일본군에 처음부터 주어진 선택지는 스스로 목숨을 내던지는 것과 다를 바 없는 돌격뿐이었고 살아남을 방법은 없었습니다. 지원을 약속해놓고는 섬을 구원하지 않았던 일본 전쟁 지도부의 책임은 온데간데 없이 오직 명예로운 최후를 맞이했다는 미사여구만이 전쟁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던 일본 국민들을 흔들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일본 군대의 비정상적인 결정과 발표 그리고 역사에 대한 잘못된 인식은 이미 미국에서도 부정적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미국 미네소타주의 한 전당포 주인이 일본군의 잔혹상을 그대로 담은 사진들을 무더기로 발견하고 이를 시카고 중국 총영사관에 무상으로 기증하자 일본이 깜짝 놀랐습니다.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에서 작은 전당포를 운영하는 미국인 남성 에반 카일은 과거 난징에서 일본군에 의해 희생된 민간인 희생자 사진 삼십여 장을 소셜미디어에 공개하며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그의 사진의 진위 여부를 두고 찬반 논란이 뜨겁게 제기됐을 정도로 화제가 된 사건이었습니다. 특히 카일 역시 과거 학부생 시절 일본 역사를 전공한 인물로 이 사진들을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이전까지의 그는 줄곧 일본 정부 입장에서만 일방적으로 해석하고 왜곡된 역사관을 가져왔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그는 진위 여부 논란이 됐던 사진들을 무더기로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며 매체에서 본 것보다 훨씬 더 잔인한 사건이었으며 모두가 함께 봐야 한다고 사진을 공개하게 된 경위를 밝혔습니다. 미국 내에서조차 일본군은 정상적이지 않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는 일본의 역사 왜곡에 대응해 지금이야말로 한국이 전 세계인들과 적극적인 협력을 통해 제대로 된 역사를 알릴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미국 동맹 칠십 년을 계기로 전 미국인을 대상으로 제대로 된 역사를 알리기 위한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백 년 전 한국을 도왔던 외국인 독립운동가 호머 헐버트 박사 탄생 백육십 주년을 맞아 그분의 동상을 미국에 세워나가는 글로벌 캠페인입니다. 반크는 한국 정부가 이천십사 년 캐나다의 프랭크 윌리엄 스코필드의 동상을 세우고 이천이십삼 년 영국의 어니스트 베델의 동상을 세우는 것처럼 호머 헐버트 박사 동상 또한 반드시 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호머 헐버트는 대한제국 말기 국권 수호를 적극 도왔으며 일제강점기 한국의 독립운동을 앞장서서 지원했던 독립운동가입니다. 그는 특히 삼십팔 년간 투쟁하며 한국의 역사, 문화, 예술 등에 관한 스무 권의 단행본과 삼백사 편의 논문 및 기고문을 발표하며 전 세계에 한국을 알렸고 일본에 의해 잘못 알려진 한국에 대한 역사와 한국에 대한 편견을 바꾸는 데 앞장섰습니다. 호머 헐버트 박사야말로 한국이 가장 힘들었을 때 한국의 가치를 세계에 알리기 위해 자신의 삶 전체를 헌신했던 분인데요. 이천이십삼 년은 호머 헐버트 박사 탄생 백육십 주년이자 한국과 미국의 동맹 칠십 주년입니다. 이처럼 공로가 혁혁한 호머 헐버트의 동상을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기념하여 미국에 세운다면 우호와 친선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반크는 글로벌 캠페인을 위해 디지털 포스터를 한국어와 영어로 제작해 에스엔에스를 통해 널리 알리는 활동을 추진하고 또한 호머 헐버트 박사의 고향인 미국 버몬트주를 대상으로 호머 동상을 세우자는 제안을 정책청원 울림에 올렸습니다. 저희 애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포스터 공유와 정책청원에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링크는 아래 본문과 댓글에 공유해 놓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